안녕하세요, 핏분의 김민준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힙업 밴드입니다. 힙업 밴드는 일단 탄력성이 좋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힙업에 중량을 치지 못할 때, 집에서나 헬스장을 가지 못할 때 쓸 수 있는 가장 간편한 운동 밴드입니다. 이런 운동 밴드로 이제 저와 함께 오늘 운동을 배워보실 건데요. 일단 힙업 밴드는 좋은 점이 small, medium, large로 사이즈가 각각 나눠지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틀리게 사이즈를 체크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배워볼 운동은 브릿지 운동입니다. 여기서 자세는 누워서 다리를 굽혀 주셔야 합니다. 굽혀 주시는데 다리가 너무 멀리 가게 되시면 종아리가 많이 당기실 수 있고요. 다리가 너무 엉덩이 가까이로 오시면 폈을 때 분명히 무릎에 부상이 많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팔은 그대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어깨가 귀 위로 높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날개뼈와 등을 밑으로 내려서 바닥을 눌러주시고 발의 넓이는 30cm 정도 해주시고 밴드 자체가 탄력성이 많기 때문에 다리가 힘을 빼시면 이렇게 모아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에 힘을 끝까지 주시고 똑같이 30cm, 30cm씩 벌려주시고 그대로 쭉 들어주십니다. 다음 수축 하실 때 복근에 힘을 풀게 되시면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코어에도 끝까지 긴장을 주신 상태로 엉덩이에도 수축. 그대로 내리실 때도 바닥이 완전히 떨어지지 말고 조금 5cm 정도 띄워주시고 그대로 다시 up. 너무 들게 되시면 허리에 힘이 많이 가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만 엉덩이에 집중을 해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뒤꿈치와 우리 등의 날개뼈를 붙여주셔야 합니다. 나머지는 다 떼주시고 이렇게 해서 보통 초보자분들은 10개만 하셔도 땀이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 지금 제 땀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12개에서 15개 정도 5세트 정도만 진행해 주셔도 이제 매일매일 해주셔도 굉장히 이쁜 라인의 힙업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영상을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카카오TV, 네이버TV, 빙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